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염려는 염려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친히 맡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이 시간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1.1획도 빈틈없는 하늘 사랑의 섭리로 이 땅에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육신 하실 아기 예수님을 보내시사 죄악의 골짜기에 버려진 죄인을 새 빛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먼저 낡은 세상의 옷을 벗어버리고 믿음의 새 옷을 준비하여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랜 참음과 강건한 믿음으로 어둠의 세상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소망하는 이 예배가 저희 안에 한없는 하늘 은혜가 넘치는 신령한 산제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로 17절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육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성도는 육의 행실을 죽이고 신령한 일을 추구해야 합니다. 육의 사람은 음행하는 일을 하며 우상숭배에 깊이 젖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이외의 자연이나 인간이 만든 것을 신으로 섬기는 것을 절대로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육의 사람은 쉽게 이단에 빠져듭니다. 이단은 말씀의 진리에서 빗나간 암적 존재로서 자기 욕심을 만족시키는 교리를 만들어 사람들을 현혹시킵니다. 이런 현혹에 빠져드는 것은 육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육의 사람은 투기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보다 더 사랑을 받거나 성공하는 사람을 보면 시기가 가득하여 파괴적인 말과 행동을 합니다. 육의 사람은 술에 취해서 삽니다. 술에 취해서 비정상적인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육의 사람은 방탕한 생활을 합니다. 방탕한 사람은 무질서, 무절제한 생활로 인격을 상실한 모습으로 세상을 어지럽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와 같은 육의 사람이 주인이 되어서 우리 마음과 육체를 사로잡아 그의 뜻대로 우리를 조종했습니다. 그러므로 육의 사람은 마귀의 종입니다. 육의 사람은 공중권세 잡은 마귀의 영에 끌려서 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을 수 없는 그들은 육의 사람으로 살다가 결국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갈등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방탕한 것들과 대결하는 싸움터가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끝없는 갈등과 영적 투쟁 속에서 몸부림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육의 사람을 정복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영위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점령하고 끊임없이 신령한 힘을 공급해 주실 때 우리는 천성문을 향하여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입술로만 주님을 부르며 무력한 신앙생활을 하는 까닭도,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는 까닭도 성령께 의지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구원받은 저희들이 성령의 도우심을 통하여 육의 삶을 버리고 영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는 육의 사람에 붙들려서 세상 것들과 주님과 대적되어지는 것들에게 붙들려 사는 것을 생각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육의 사람이기에 이단에 빠지기가 쉽고, 육의 사람이기에 죄악에 빠지기가 쉽고, 육의 사람이기에 악한 사단의 마귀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것을 저희가 아옵나니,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육의 사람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중심에 성령 하나님을 모셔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뜻하시는 대로, 또 우리에게 지도하시는 대로 저희들이 따르게 하셔서 육의 사람이 아닌 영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역사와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21장 우리 구주 나신 날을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몸으로 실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인 이때에 잎만 무성한 무화과로 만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형식과 외식을 쫓아온 것은 아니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무화과나무 잎이 햇볕에 곧 말라버릴 수밖에 없듯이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소멸될 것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 먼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십시오. 그리고 그 옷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애쓰십시오. 주께서 보이신 것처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싸워 이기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손을 잡고 하늘 보좌로 이끄시는 것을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